안녕하세요. 착한언니복덕방 신수경 실장입니다. 오늘은 이대생들에게 가장 인기가 많은 오피스텔 중 하나인 이대 영타운 지엘 에스테이트 오피스텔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관, 편의시설, 내부 모두 자세히 안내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지금 보러 갈게요. 영타운 지엘 에스테이트 오피스텔 외관입니다. 줄여서 영타운이라고 부르겠습니다. 영타운은 총 10층 건물이고요. 261세대로 큰 규모의 오피스텔이에요. 지금 한 층에 방이 29개씩 있고요. 그리고 건물 입구가 이쪽 방향에 있습니다. 건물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건물 안에 보시면 이렇게 중정이 뚫려져 있어요. 바닥에서 하늘까지 미음자 모양으로 뚫려져 있는데요. 중정이 있기 때문에 채광도 조금 더 잘 되고 환기도 잘 되는 건물입니다. 그럼 편의시설 보러 갈게요. 영타운은 편의시설이 4개가 있어요. 자전거 보관소, 피트니스, 실내 암벽 등반, 북카페 이렇게 있는데 지금 자전거 보관소를 보시고 있습니다. 자전거 보관소는 4층에 위치하고 있고요. 지금 이 공간 위쪽으로 나머지 편의시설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안쪽 공간까지 여유롭게 있는 모습이고요. 이렇게 자전거 보관소가 있어서 분실하지 않게 자전거를 보관할 수 있습니다. 영타운 5층에는 이렇게 피트니스 센터가 준비되어 있어요. 유산소 기구들만 있고요. 런닝머신하고 사이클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공간은 조금 협소한 편이지만 그래도 층고가 높아서 그렇게 답답하지 않게 운동하실 수 있고요. 실내화는 실내 전용 운동화 따로 준비해 주셔야 되고요. 입구에 보시면 옷걸이가 있어요. 그래서 겉옷 걸치고 오셨으면 두고 운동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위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7층입니다. 7층으로는 실내 암벽 등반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실내 암벽 등반 보시면 층고 높게 암벽 등반 이용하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영타운 모든 편의시설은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입주민 전용 시설이기 때문에 외부인 사용은 금지되어 있습니다. 9층으로 올라와 보겠습니다. 9층인데요. 9층에 북카페가 위치하고 있어요. 북카페에서는 커피 같은 건 따로 판매하지 않고요. 직접 준비해 오셔야 합니다. 조용하게 공부를 하실 수 있는 공간이어서 친구들과 이야기를 나누거나 이런 공간으로 이용되고 있지는 않습니다. 각자 공부할 준비물 준비해 오셔가지고 책을 읽으시거나 공부하시는 등의 용도로 사용되고 있는 공간입니다. 여기까지 영타운 편의시설이었고요. 그럼 룸으로 한번 이동해서 호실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타운 현관 입구입니다. 보시면 한쪽에 전신 거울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전신 거울로 나오실 때 옷매무새 확인하기 좋게 되어져 있고요. 이렇게 깔끔하게 빌트인 되어져 있습니다. 현관 신발 벗는 곳도 공간 넉넉하게 들어가 있고요. 신발장 아래쪽 공간도 홈이 파져 있어서 신발 벗어놓고 사용하기에도 좋게 되어져 있습니다. 신발장 한번 열어봐 드릴게요. 신발장 양문형으로 되어져 있어서 공간 널찍하게 나와져 있고요. 위쪽 다 신발 이렇게 수납하실 수 있게 되어져 있습니다. 아래쪽 보시면 우산꽂이도 한쪽에 있고 다용도 수납도 가능하게 되어져 있어요. 신발장 넉넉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옆쪽에 다용도 수납장 하나 있습니다. 선반 형식의 다용도 수납장이 있어서 옷장이 좀 부족하신 분들은 옷장으로 사용하셔도 좋고 다용도 수납장으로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소화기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반대편으로 한번 돌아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대편 전신거울 옆쪽인데요. 주방이 들어가 있어요. 위쪽 공간 전체적으로 수납장으로 되어져 있고요. 다용도 수납 많이 할 수 있게 되어 있어서 이제 꼼꼼하게 안 보이게 수납으로 다 채워져 있습니다. 위쪽 수납장 아래쪽에는 이제 당연히 주방 수납이 들어가 있고요. 그 아래쪽에 식기 건조대가 들어가 있습니다. 식기 관리하기 좋게 되어 있고 작게 개수대가 있고요. 인덕션 2구짜리 들어가 있어요. 세탁기 9kg 들어가 있는데요. 보시면 건조 기능 있는 세탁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후드는 인덕션 바로 위쪽에 이제 작동할 수 있게 되어져 있습니다. 반대편으로 돌아서 화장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화장실 보시면 전면에 욕실장이 있고요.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져 있습니다. 거울로 되어져 있고 또 세면대 위쪽 공간까지 거울로 되어져 있어서 거울이 기역자 형태로 크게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세면대 옆쪽에도 화장품 등 둘 수 있는 선반 형식의 공간이 여유롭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변기가 있고요. 변기 반대편으로 보시면 샤워부스가 독립된 공간이 되어져 있습니다. 샤워부스가 크게 들어가 있어서 여유롭게 화장실 나와져 있는 모습이고요. 냉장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냉장고 보시면 위칸 냉장고고요. 아래 칸 냉동고로 되어져 있습니다. 다른 오피스텔도 전체적으로 비슷한 규격의 냉장고가 들어가 있습니다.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빌트인 되어 있는 냉장고 보셨고요. 그럼 빌트인 전체적인 안쪽 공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책상, 옷장, 다용도 수납장 있는 모습이고요. 수납장 전체적인 열려져 있는 모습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수납장 열려져 있는 모습 보시고 계시고요. 한 칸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윗칸부터 설명해드리면 전자레인지 위쪽 공간이고요. 다용도 수납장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전자레인지는 옵션에 없어요. 두는 곳만 있는 것이고 아래쪽에는 밥솥 두는 곳이 있습니다. 밥솥 두는 곳 아래에 빨래 건조대가 빌트인 되어져 있고요. 안 쓰실 때는 접어서 넣었다가 사용하실 때는 서랍 형식으로 빼서 쓰실 수 있게 되어져 있습니다. 빨래 건조대 아래쪽 공간은 다리미판으로 되어져 있어요. 다리미판도 인출식으로 되어져 있기 때문에 사용하실 때만 펼쳐서 사용하시면 되도록 되어져 있습니다. 영타운은 이렇게 빨래 건조대와 다리미판이 빌트인 되어져 있고요. 아래 칸은 서랍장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옆쪽 책상 공간이에요. 책상 위쪽으로는 다용도 수납장이 들어가 있고요. 다용도 수납장 아래에 책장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책상이 있고 책상 아래쪽에 슬라이딩 식탁이 들어가 있어요. 우드톤의 슬라이딩 식탁이 있어서 사용하실 때만 이제 바퀴가 달려 있어서 빼서 사용하실 수 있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책상에도 책상 서랍장이 있는데요. 세 칸의 책상 서랍이 조그맣게 되어져 있어서요. 책상 수납 따로 준비되어 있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책상 옆쪽 공간, 아까 보셨던 공간 전체적으로 아까 빨래 건조대, 다리미판, 다용도 수납 되어져 있는 공간이고요. 그리고 오른쪽으로 보시면은 이제 옷장이 들어가 있어요. 붙박이장 옷장의 모습 보시고 계십니다. 선반 형식과 이제 거는 거 모두 사용하실 수 있게 되어져 있습니다. 양문형 옷장이 하나 들어가 있고 그 옆쪽에 보일러실이 들어가 있는데요. 보일러실에는 이제 보일러와 실외기가 있고요. 그리고 캐리어 하나 정도 들어갈 수 있는 이제 공간이 여유롭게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현관 입구에서 집 전체적인 모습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현관 입구에서 보시면 전자레인지 두는 곳, 밥솥 두는 곳 이런 식으로 전체적인 빌트인 되어져 있는 공간들이 나오고요. 창이 크게 미닫이 이중창으로 들어가 있어요. KCC 이중창 들어가 있고요. 벽지 좀 따뜻한 톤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빌트인 전체적인 모습 보시고 계시고요. 이제 보일러실에서 마주보는 길이가 2m가 넘기 때문에 가로 세로 모두 침대 들어가는 규격입니다. 방 전체적인 면적 보시고 계시고요. 전용 6.1평입니다. 월세 시세는 1000에 75만 원 정도 하는데요. 이게 A타입 기준입니다. A타입은 남북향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A타입과 B타입이 있으니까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보신 방은 영타운 GL 에스테이트 오피스텔 A타입입니다. 영타운은 A타입하고 B타입으로 나눠져요. 남향하고 북향이 A타입이고요. 동향하고 서향이 B타입입니다. A타입 전용 6.1평이고요. B타입 전용 5.9평입니다. A타입 같은 경우 1000에 70에서 75만원 사이에 거래되고 있고요. B타입 같은 경우에는 65에서 70만원 사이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다양한 월세, 전세, 매매 물건 보유하고 있으니까요. 연락 주시면 자세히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착한언니복덕방 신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